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는 아주 정말 이쁜 아이들 쭉 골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색깔도 좋고요. 아주 물도 잘 들고 또 명품이고요. 이름 멋진 다육이들만 쭉 골랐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 올려드리는 아이들은요, 전체 합산 금액에서 20%를 빼드리겠습니다. 20% DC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5만원이 합산 금액이, DC 금액 합산 금액이 5만원이 안 되면은요, 택배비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달인가요? 그 식물등 주문을 받았어요. 식물등 주문을 받았는데, 식물등이 이제 입고가 됐어요. 입고가 돼가지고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발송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제가 문자를 쭉 보내드렸어요. 식물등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문자 확인하시는 대로 입금하시고 주소 주시면 제가 그 물건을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얼른 그 식물등 받으셔가지고요, 이쁜 아이들 또 이쁜 다육이들 멋진 얼굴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부터 쭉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다육이 정말 멋진 아이들 많아요. 쭉 끝까지 보세요. 자, 요 집시금이고요. 집시금 수량이 넉넉히 있습니다. 넉넉히 있고요. 요 2만원입니다. 2만원. 자, 2만원이고요. 요거는 이제 DC를 하게 되면 이제 16,000원 되겠네요. 16,000원. DC 금액으로 말씀 안 드리고요. 그 전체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2만원 드리는 집시금이고요. 16cm 정도 되는 금입니다. 2만원 드립니다. 2만원. 자, 집시금이고요. 자, 요거는 그 아주 유명한 그 슈퍼볼이에요. 슈퍼볼. 자, 슈퍼볼 가격대는 뭐 여러분들 이미 다 아실 겁니다. 요런 아이들 뭐 보통 20만원대 뭐 그렇게 했던 아이들이고요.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요거 7만원 드리고요. 7만원이지만 이거 DC 하면 또 56,000원 정도 되겠네요. 7만원 드립니다. 슈퍼볼. 자, 그리고 뒤에는 라즈베리 금이에요. 라즈베리 금. 라즈베리 금 아주 금 얼굴들 좋고요. 자, 정말 좋습니다. 이거를 랜덤으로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이 아이들 라즈베리 금 2만원입니다. 2만원. 13cm 뭐 이상 되는 크기들이고요. 라즈베리 금 2만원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그 마케베니아 금이에요. 마케베니아 금. 자, 요 마케베니아 금은 이렇게 아주 얼굴도 많고요. 아주 이쁘게 잘 생겼어요. 잘 생겼고요. 요 아이들은 원래 4만원짜리였어요. 요 아이도 4만원짜리인데 36,000원에 지금 일단은 해놓고 여기서도 DC가 더 되니까 가격은 굉장히 낮아집니다. 자, 요거 10cm 정도 되고요. 뭐 11cm 정도 되고 이렇게 가격 크기가 좀 차이 납니다. 자, 마케베니아 금 요거 36,000원입니다. 36,000원.
4만원으로 계산해도 뭐 32,000원 정도 되나요? 자, 36,000원에 20%니까 가격이 아주 굉장히 낮아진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요거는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마케베니아 금. 아, 저 마가렛 금이요. 마케베니아 금은 앞에 거고요. 요거는 마가렛 금. 마가렛 금 크기가 좋아요. 크기 좋고요. 요 아이들 3만원짜리입니다. 3만원짜리. 자, 여기 크기 좋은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15cm 정도 되네요. 15cm 정도. 자, 금 굉장히 좋고요. 요 아이들은 3만원입니다. 요것도 20% 빼면 24,000원 정도 되겠네요. 3만원 드리고요. 자, 여기, 요 아이는 그 헤븐 스케이트, 헤븐 스케이트고요. 요 아이들은 보통 그 한 얼굴에 2만원 정도 하는 아이인데, 요렇게 밑에 보시면 다 자구들이 이제 달기 시작했습니다. 자, 자구들 다 있고요. 우선 자구 있는 아이들 먼저 보내드릴게요. 요 헤븐 스케이트 2만원입니다. 자, 헤븐 스케이트 요것도 20% 빼면 16,000원 정도 되고요. 자, 요거 헤븐 스케이트 2만원. 자, 요거는 코르멜라, 콜로멜라 요거 만원짜리입니다. 만원. 자, 콜로멜라 요거 만원씩이고요. 자, 요 아이들은 뭐 물만 가끔 주면 잘 크는 아이, 버클리하고 똑같이 키우면 되겠습니다. 요거 콜로멜라 만원 드리고요. 자, 여긴 제스타철화입니다. 제스타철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제스타철화 2만원짜리입니다. 2만원. 역시 요 아이도 이제 16,000원 정도 되겠네요. 제스타철화 2만원짜리고요. 자, 여기 퍼플레이스 금입니다. 퍼플레이스 금. 자, 요거는 가격대가 아주 굉장히 무거워요. 정말 무겁고요. 명품이에요, 이 아이들. 자, 퍼플레이스 금 요거 9만원이고요. 크기는 11cm 정도 되겠습니다. 자, 퍼플레이스 금 요것도 세일하면 72,000원 정도 되겠습니다. 72,000원. 자, 퍼플레이스 금 아주 요거 가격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나탈리입니다. 나탈리 군생. 정말 요거는 돌덩이에요. 돌덩이 엄청 강해가지고요. 묵둥이고요. 자, 나탈리 요거 있고요. 요거 있습니다. 자, 아주 잘생겼고요. 아주 멋집니다. 크기 한번 보실까요? 자, 크기는요, 보통 19cm, 19cm 이상 되겠어요. 19cm 이상. 자, 나탈리는 6만원. 자, 6만원. 요것도 세일하면 48,000원 되겠습니다. 자, 나탈리 6만원입니다.
자, 여기 뒤에 이 아이는 그 로사입니다. 로사. 자, 로사 이 아이들은 11cm 정도 되는 크기들이 많고요. 자, 로사 요건 8,000원입니다. <clears throat> 자, 로사 8,000원 드리고요. 자, 로사 8,000원. 아, 여기 홍라우이는 보여드렸고요. 홍라우이는 2만원짜리입니다. 요거 홍라우이 2만원이고요. 자, 요거 에스더입니다. 에스더. 꽃이 아주 은은하게 백색으로 이렇게 은은하게 피는 아이인데 아주 굉장히 꽃이 오래 피더라고요. 아이들이. 꽃몽우리가 지면서 지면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해요. 저 에스더 요거 아들 만원짜리입니다. 만원. 자, 에스더 만원 드리고요. 자, 여기 요 아이는 그 히아리움입니다. 히아리움. 자, 히아리움 요 아이들은 16,000원씩 드립니다. 16,000원. 자, 히아리움 16,000원 드리고요. 아주 이렇게 물 잘 든 아이도 있습니다. 히아리움. 자, 근데 제가 요 히아리움 요거는 금이 있어서 요거는 지금 따로 빼놓을 아이고요. 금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히아리움 금이. 자, 요거는 금은 아니고요. 자, 요거 히아리움 16,000원씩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그 레드벨이에요. 레드벨. 자, 레드벨도 아주 이렇게 보시면 잎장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모이면서 크는 아이고요. 굉장히 아주 이것도 매력 있어요. 만원씩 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만원. 레드벨 만원입니다. 자, 레드벨 만원 드리고요. 자, 여기 플로리데티 군생이에요. 플로리데티 군생들 이렇게 쭉 있습니다. 플로리데티 군생들은 24,000원입니다. 24,000원. 자, 플로리데티 24,000원이고요. 자, 이거 뭐 20% 빼면 가격이 아주 낮아지니까요. 24,000원짜리. 요거 괜찮습니다. 요런 아이들. 자, 여기 24,000원짜리가 있고요. 여기 그 큰 아이 있습니다. 요거. 자, 요 큰 아이 대품도 50,000원짜리인데 요것도 20% 빼면 40,000원 되겠네요. 40,000원. 굉장히 크고요. 보세요. 자, 플로리데테 요런 대품 보셨나요? 굉장히 큽니다. 야, 요거는 플로리데테 요거 50,000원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요 바닥에 요 모건 뷰티 있네요. 모건 뷰티. 자, 요 모건 뷰티도 이렇게 쭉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요것도 뭐 6,000원짜리인데 요것도 역시 20% 빼드리면 요것도 4,800원 정도 되겠네요. 자, 모건 뷰티. 아주 요새 모건 뷰티 요거 인기 짱이고요. 모건 뷰티가 없어요. 딸려요. 굉장히 얼굴 이렇게 많은 아이들 많습니다. 이렇게. 자, 모건 뷰티도 요거 6,000원짜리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볼까요? 요거는 사포테예요. 자, 사포테 요런 아이들 굉장히 얼굴 많아요. 얼굴 많고 그런 아이들 14,000원씩 드리고요. 14,000원. 자, 여기 있고요. 요렇게 좋은 아이들 많습니다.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 자, 사포테 우선 얼굴 많은 아이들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사포테 14,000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그 아이시 그린이에요. 아이시 그린. 자, 아이시 그린도 아주 따글따글, 굉장히 따글따글이 아주 달궈졌어요. 굉장히 아주 달궈진 아이고요. 지금 화분이 좀 바꿔야 돼요. 지금 너무 꽉 차가지고. 자, 크기들 보시고요. 이 아이들은 12,000원짜리입니다. 아이시 그린 12,000원. 자, 이렇게 2두 기준해서 아니면 요런 3두짜리 달라 하시면 먼저 3두짜리 요런 아이들 먼저 드릴게요. 요런 아이들. 자, 아이시 그린은 12,000원이고요. 자, 여기 요 아이는 그 레몬 로즈 금이에요. 레몬 로즈 금. 자, 레몬 로즈 금은 20,000원이거든요. 20,000원. 자, 요렇게 레몬 로즈 금들은 5두도 있고요. 이렇게 5두 기준이에요. 원래 5두 기준인데 간혹가다 이제 6두짜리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 이런 아이들 이쁘죠, 이거? 자, 레몬 로즈 금은 20,000원입니다. 20,000원. 레몬 로즈 금 20,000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그 황금 주피터예요. 황금 주피터. 자, 황금 주피터 요 아이들 50,000원입니다. 50,000원. 자, 50,000원이고요. 자, 50,000원이고 이것도 세일하면 이것도 40,000원 되겠네요. 40,000원. 크기 굉장히 좋고요. 자, 저희가 판매했던 주피터는 요 주피터는 요 품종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14cm 정도 되는 크기예요. 14cm. 자, 요거 황금 주피터 요거는 50,000원입니다.
황금 주피터 5만원 드리고요. 자, 여기 요 아이는 그 레드 에보니 만원짜리 드립니다. 만원, 레드 에보니 만원씩이고요. 자, 레드 에보니 요 아이들도 괜찮습니다. 한 8cm 정도 되고요. 자, 레드 에보니 만원이고요. 자, 여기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크기 좋아요. 립스틱. 오렌지 립스틱이고요. 요거는 13cm 정도, 12cm 정도 넘고, 요 아이들 만원입니다. 잠깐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지난번에 스키네리를 다 추가로 주문하신 분이 계신데 없어서 못 드렸습니다. 요 아이들 스키네리 12,000원. 스키네리 12,000원이고요. 이번에는 요것도 DC가 되기 때문에 이제 12,000원이 이하가 됩니다. 지난번에도 그냥 DC 한 가격에 12,000원 드렸는데 DC가 더 됩니다. 20% 빼드리니까 이것도요. 12,000원씩 드리고요. 자, 요거는 그 선라이즈예요. 선라이즈. 선라이즈 정말 아주 멋지게 이렇게 잘 생겼어요. 금 보세요. 정말 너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자, 선라이즈 요것들 3만원짜리예요. 3만원. 자, 3만원이고요. 요건 또 DC 하면 24,000원 밖에 안 돼요. 24,000원. 선라이즈는 3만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3두를 기준 하시면 되겠습니다. 3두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잘 생겼고요. 아주 멋집니다. 선라이즈 3만원이고요. 자, 요 아이들은 그 백장미입니다. 백장미. 자, 백장미 정말 요 아이들 달궈졌어요. 달궈지고요. 너무 아주 꽃처럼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백장미 8,000원씩 드리고요. 자, 8,000원씩. 요 백장미는 8,000원 드립니다. 자, 크기는 이제 8, 9cm 정도 되는 크기들이고요. 자, 요 백장미 8,000원씩. 그리고 요거는 그 레인드랍 금이에요. 레인드랍 금. 자, 레인드랍 변이 금인데 요 아이들도 가격대가 아주 무거운 아이였어요. 정말 무거운 아이였는데, 자, 요거, 자, 레인드랍 금 요거는 6만원입니다. 6만원.
자, 레인드라금 6만원 드리고요. 이것도 세일하면요 48,000원 되겠네요. 자, 레인드라금 이렇게 5두를 기준하시면 됩니다. 레인드라금 이런 거 검색해 보시면 가격이 나옵니다. 굉장히 가격이 비싸요. 자, 이렇게 5두 기준 하시면 되겠고요. 레인드라금은 5만원 드립니다. 6만원 드립니다. 6만원. 6만원인데 세일가는 48,000원 되겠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길바철화입니다. 길바철화. 자, 길바철화 이렇게 쌩얼이 하나가 딱 있어서 이쁘고요. 너무 커요, 이거 크기가. 자, 보세요. 줄자가 보시면 22cm 나오네요. 22cm. 이렇게 넓은 분에다가 딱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자, 길바철화 요거는 2만원입니다. 이것도 세일하면 16,000원 정도 되겠네요. 제가 여기까지 오늘 쭉 소개시켜 드렸고요. 얼른 주문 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또 포장해서 여러분들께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전체 금액에서 20% DC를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5만원 미만은 택비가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